네, 안녕하세요. 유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네, 지금 crude oil이 계속 지금 하락 추세에서 지금 오백만 원을 돌파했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여기가 십 분봉 차트입니다. Crude oil. 이쪽이 삼십 분봉 차트인데요. 오늘 아침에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장이. 네, 그래서 아침에 가운데 이 청색선이 중앙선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현재가고, 근데 청색선 위에 있을 때는 예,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중앙선 위에 있을 때. 그래서 아침에 고점에 출발했죠. 네, 고점 출발하다가 아까 오후부터 밑으로 중앙선 밑으로 깨고 내려가고 있죠. 네, 여기서 한번 또 한번 급락을 했고요. 오후 오백삼십, 아까 오백만 원 조금 넘었는데 벌써요. 잘하면 한 육백만 원까지 가겠습니다. 네, 이걸 오, 오 분봉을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아침 일곱 시 장시간이잖아요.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쭉 나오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십삼 시, 밤 열두 시 지나서 지금 한 시 가까이 됐죠. 한 시 넘었죠. 지금 현재 쭉쭉 빠지고 있어요. 지금. 네, 이런 식으로 했지 않습니까? 장 시작하자마자 예, 고점 출발, 중앙선 위에 출발하면 중앙선을 깨기 위해서 밑으로 빠질 수밖에 없죠. 근데 아침에 만약에 바닥에 출발했으면 바닥에 있다 다 중앙선 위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상승 추세가 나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장 초반전에 예, 중앙선 위에 출발하면 하락 추세, 바닥에 출발하면 상승 추세. 이걸 아침에 일찍부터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다 빠진 상태에서 인자 이게 지금 하락 추세라 하고 이제 들어가면 안 되겠죠. 네. 여기서 들어가야 되겠죠. 오전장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야 오후에 중앙선 깨고 밑으로 빠지기 때문에 아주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하락 들어가면 큰일 나죠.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항상 추세를 장 초반전에 알아야 됩니다. 그럼 다른 종목 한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 에스앤피, 파운드, 골드, 항셍, 나스닥, 엔화, 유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앤피 볼까요? 네, 오늘 아침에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침부터 바닥에 딱 붙어 있죠. 그 지금 현재가가 중앙선 돌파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하죠? 상승 추세가 나온 거죠. 네, 그런 매수 위주로 대응하게 되겠죠. 어제도 바닥에 이렇게 그래서 막판에 중앙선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상승 추세일 때는 스토캐스틱의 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노란색 구간에 있는 자리가 저점입니다. 그럼 다시 올라가고 노란색 구간 올라, 잡으면 다시 올라가죠. 이렇게. 다른 종목 봅시다. 골드 한번 볼까요? 네, 골드도 아침에 바닥권에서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방금 한두 시간 전에 중앙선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하죠? 바닥이 출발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스토캐스틱의 저점, 노란색 구간 잡아야 되죠. 노란색 구간 잡으면 올라오고, 노란색 구간 잡으면 올라오고, 다시 스토캐스틱 저점이니까 여기죠. 저점을 잡았더니 쫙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어제도 바닥에서 출발해갖고 이게 막판에 또 중앙선 돌파했죠. 네, 정말 이런 식으로 저, 전 종목을 다 볼 수 있습니다. 네, 항셍도 볼 수 있고요. 항셍도 보십시오. 계속 상승 추세 타고 있죠. 그 다음 유로 볼까요? 유로도 지금 상승 추세입니다. 지금 바닥에 딱 붙어 있죠. 그러면 스토캐스틱 저점, 여기 노란색 구간 매수하면 또 올라갑니다. 예, 여기 저점 잡으면 또 올라오고. 이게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중앙선을 뚫기 위해서 상방, 상승 추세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스페셜, 여기 보시면 저장 화면 안에 오일, 골드, 유로, 에스앤피, 호주 달러, 파운드, 엔화, 항셍, 그 다음에 국선, 국내 선물까지, 그 다음에 나스닥 다 나와 있죠. 저희가 전부 이렇게 브이아이피 차트를 전부 세팅해 놨습니다. 여기서 종목 하나씩 골라서 하시면 돼요. 네. 한번 국선 한번 볼까요? 네. 보십시오. 오늘 아침에 밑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끌어올렸죠. 네. 굉장히 출렁거렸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바닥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되죠? 스토캐스틱의 저점. 여기서 매수 들어가야 되겠죠? 나중에 쫙 끌어올려보죠. 여기, 이게 얼마나 끌어올렸습니까? 삼백십이 점 사팔. 꼭대기는 삼백십사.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를 끌어올렸습니다. 이, 이 퍼센트. 그러니까 한 사십 티 끌어올려본 거죠. 또 여기서 매수 들어가야 되겠죠. 네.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매수했더니 또 올라오고, 또 여기서 매수했더니 또 올라오고, 이렇게 식으로. 그 전날도 그렇죠. 네. 바닥에 출발했기 때문에 상승 추세, 중앙선 뚫기에서 상승 추세죠. 그러면 스토캐스틱의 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노란색 구간이 전부 저점입니다. 그럼 끌어올리죠. 이렇게. 네. 그래서 전 종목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로. 그 다음에 엔화도 볼까요? 엔화는 하락세네요. 네, 중앙선 위에 있죠. 아침부터. 지금도 중앙선 위에 있기 때문에 좀 올라온 뒤에 다시 한번 매도 쳐야 됩니다. 여기 지금은 좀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여기 녹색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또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전문가 리딩에 따라서 전부 틱틱이 단타 매매 위주로 했습니다.
네, 틱틱이 단타 매매의 단점이 뭐냐면은 수익을 조금밖에 못 봅니다. 한 열 틱에서 이십 틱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없어요. 이렇게 지금 삼백, 사백, 오백, 뭐 육백 이렇게 먹을 수 없죠. 중간에 한 오십만 원, 한 백만 원 이내에서 다 팔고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차트를 보면 저희가 만든 이 브이아이피 차트 보시면 이 중앙선이 깨질 때까지 빠지기 때문에 중앙선 깨질 때까지 계속 홀딩해서 크게 먹는 겁니다. 한 방에 크게 먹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 여러분들이 틱틱이 해봤자 한 열 틱에서 이십 틱밖에 못 먹습니다. 금액으로 한 삼십, 많이 먹으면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이상 먹기도 힘들어요. 네. 근데 저희가 개발한 이 브이아이피 차트를 보시면 중앙선 깨질 때까지 홀딩하기 때문에 보통 수백만 원씩 먹습니다. 뭐 이삼백, 사오백 이렇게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틱틱이 이 단타 매매 위주로 하다 보니까 중간에 또 잘못 들어가서 물릴 때도 있습니다. 손실 볼 때도 있고, 또 물타기에서 왕창 까먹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매매는 많이 하셨는데 계속 원금은 감소하고 있어요. 그게 매매 기법이 잘못되어 있는 거죠. 네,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위주로 해갖고는 절대 승산이 없습니다. 돈 벌기 힘들죠. 나중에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갑니다. 단타만 많이 하다 보니까 매매 수수료가 오히려 수익보다 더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수익을 못 냈다면은 빨리 이 매매 기법을 바꾸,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으로. 한 방에 크게 먹어야지. 이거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먹고 한 번씩 또 물려갖고 또 왕창 까먹기도 하고, 열심히 매매했지만 결국에는 원금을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매매 기법을 빨리 바꾸시고 이렇게 차트를 제대로 세팅해 놓고 해야 됩니다. 그 아침부터 이게 상승 추세가 나올지 하락 추세가 나올지 일찍 알아야지. 다 빠진 뒤에 아 이거 하락 추세구나, 다 올라간 뒤에 이건 상승 추세구나 하면 이미 늦습니다. 이걸 장 초반전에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이 브이아이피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추세 잡기 굉장히 쉽죠. 그래서 저희 방에 브이아이피 회원 가입하시고 실거래 하신 분들은 이 차트를 깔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걸 보시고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어휴 오백오십, 육백 계속 빠지죠? 한 육, 잘하면 육백까지 나갔네요. 예, 그래서 크게 먹는 기법을 여러분들이 배우셔갖고 여러분 계좌가 팍팍 늘어나야 됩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